안녕하세요. 어제 들었던 그 프로미스 공동체 교회 설교, 깨어 자기 옷을 지키는 자. 아, 이 말씀이 계속 마음에 남아서요.
아, 네네. 요한계시록 16장 15절 말씀이었죠.
맞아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한테 정말 중요한 메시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더 깊이 곱씹어 보면서 아, 우리 삶에 이걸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같이 이야기 나눠보면 어떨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특히 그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복이라는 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세상적인 복이랑은 좀 다르다는 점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뭐 현실 문제 해결되고 그런 거랑은.
네, 그보다는 좀 더 궁극적인 거. 하나님 나라. 그 영적인 차원의 복을 이야기하는 거죠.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이 말씀이 특히 뭐랄까 요즘 같은 시대에 더 와닿는 것 같아요. 깨어서 옷을 지킨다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 이게 궁금했어요.
네, 그 말씀이 요한계시록 16장 15절인데요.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게 선포된 그 시점이 중요해요.
아, 그 아마겟돈 전쟁 직전?
맞습니다. 아주 극심한 영적 위기 상황 속에서 딱 주어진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이런 마지막 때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 또 구원의 기회를 주신다는 그런 약속으로 봐야죠.
그렇군요. 그럼 첫 번째 명령, 깨어 있으라. 이게 단순히 뭐 졸지 말라는 건 아닐 테고 어떤 의미일까요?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라는 거죠. 분별력을 가지라는 촉구고요. 아시다시피 세상의 소리가 너무 크잖아요, 요즘.
맞아요. 정신없죠.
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에 더 귀 기울여야 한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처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거.
아, 세상 지식 쌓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게 먼저다.
그렇죠. 영적인 긴장감을 놓치지 않는 거. 이게 깨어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 아마겟돈 전쟁이요. 이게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그런 물리적인 전쟁이 아니라는 점을 좀 명확히 해야 할 것 같아요. 설교에서도 그 점을 강조하셨죠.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흔히들 오해하는데 이건 영적인 전쟁이에요. 계시록 16장 13절 14절 보면 용, 짐승, 거짓 선지자 입에서 더러운 영, 그러니까 귀신의 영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어, 네, 봤어요.
그 영들이 이적을 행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거. 이게 영적 전쟁의 실체인 거죠.
그 용, 짐승, 거짓 선지자.
이게 약간 삼위일체 하나님을 흉내내는 그런 건가요?
맞습니다. 사탄의 방식이죠. 용은 직접적인 유혹, 짐승은 세상 권력이나 미디어를 통한 어떤 반신앙적인 메시지, 또 거짓 선지자는 뭐 교회 안팎의 잘못된 가르침, 인본주의나 기복주의 같은 거요.
아, 그런 식으로 우리를 미혹한다. 말과 이적으로.
네. 그래서 진리를 왜곡시켜서 신앙의 동기 자체를 잃게 만드는 거. 이게 가장 큰 위협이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도 마귀가 삼킬 자를 찾는다고 경고하잖아요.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겠네요. 교회 안에서도 이런 미혹이 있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럼요. 그래서 두 번째 명령, 자기 옷을 지키라가 중요해지는 겁니다.
옷? 옷이요?
네, 여기서 옷은 상징적인 의미죠. 우리의 영적인 상태, 신분, 정체성 같은 거요. 네, 맞아요. 무화과 나뭇잎 옷은 인간의 노력, 연약함을 보여주고 하나님이 입혀주신 가죽 옷은 대속과 은혜를 상징했죠.
그럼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은? 아, 갈라디아서 3장 27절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이거군요.
바로 그거죠. 우리가 입은 옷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와 수치를 가리는 의의 옷입니다.
근데 설교에서 지적하신 것처럼 우리가 자꾸 이 옷에 만족을 못하고 세상 옷을 탐낸다는 거, 뭐 명예나 돈이나 그런 거요. 아, 그 아구찜 티셔츠 비유.
네, 기억하시네요. 겉만 번지르르하게 꾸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건 믿음, 즉 그리스도와의 관계인데 이게 부실하면 그게 진짜 초라한 거다라는 거죠.
네네, 찔렸어요.
그래서 옷을 지킨다는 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적극적인 싸움이에요. 불순종으로 옷을 찢거나 세상과 타협해서 옷을 더럽히거나 아예 복음에 냉담해져서 옷을 벗어버리는 것과 싸우면서 은혜를 지켜내는 거죠.
와, 그럼 이렇게 미혹이 많은 시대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깨어서 옷을 지킬 수 있을까요? 역시 주님이 도둑같이 오신다는 걸 기억하는 게 시작일까요?
네, 그게 중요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나오죠. 주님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임할 거다. 예상치 못한 때에 오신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빛의 아들이니까 준비할 수 있다. 이런 말씀도 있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그래서 5장 8절에 보면 구체적인 방법이 나와요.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가슴막이죠. 이걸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라고.
아, 영적인 무장이군요.
그렇죠. 믿음과 사랑으로 마음을 지키고 구원의 소망으로 생각을 지키라는 겁니다. 이걸 하려면 결국 말씀과 기도로 늘 성령 충만해야 하는 거고요.
아, 그래서 성 어거스틴 이야기가 나왔군요. 로마서 13장 말씀을 읽고 변화된 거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네, 그게 핵심이죠. 죄를 이기는 힘은 우리 의지가 아니라 전적으로 그리스도로 옷 입는 은혜, 성령의 능력에서 나온다는 걸 어거스틴이 체험한 거잖아요. 시대를 초월해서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면, 아, 마지막 때는 영적으로 정말 혼란하고 미혹도 많지만 이럴 때일수록 깨어 그리스도의 옷을 지키는 자에게 진짜 복이 있다. 근데 이 복은 세상적인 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받은 그 은혜와 믿음을 타협하지 않고 지켜내는 삶 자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정확합니다. 결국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봐야 하는 거죠. 나는 지금 영적으로 깨어 있는가? 하나님이 입혀주신 이 귀한 그리스도의 옷을 잘 관리하고 있는가? 세상에 때가 묻지 않도록.
네, 정말 돌아보게 되네요.
주님이 언제 오시든 부끄럽지 않게 맞이할 수 있도록 오늘 나눈 이 말씀들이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새롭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